또 우리 특별 새벽 샘터기도회 우리 3일차 또 열심히 또 새벽을 깨우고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는 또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인사를 조금 여러분 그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이 자리에 오고 싶지만 멀리 있어서 오지 못하는 또 부득이한 사정이 있는 분들 그렇게 있습니다. 우리 방송팀에서 한번 우리 본당을 한번 비춰주시면은 우리 끝까지 우리 온라인 하시는 분들도 또 특새 잘 완주하자. 우리 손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서 한번 인사만 나누고 말씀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고 우리는 이틀 동안 여러분 우리 교회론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교회 되신 예수 그리스도, 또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들이라고 하는 제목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듣고 또 나눴습니다. 저는 이제 3일 동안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인 사랑으로 전하는 복음의 빛이라는 주제로 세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랑에 대해서, 그리고 내일은 복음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빛에 대해서 말씀을 그렇게 좀 나누도록 여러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 처음 부분을 읽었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말씀이잖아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또 자랑하지 아니하며. 누구나 한 번쯤 다 들었을 법한 그런 말씀이고, 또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도 또 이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왜 나오게 되었는가? 고린도 13장에서 왜 이 사랑을 바울이 이야기해야만 했는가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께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고린도전서는 누가 누구에게 쓴 편지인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바울이 3차 선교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에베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는, 내가 갈 수 없어가지고 내가 꼭 해주어야 될 말이 있는데 그 이야기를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에게 해주기 위해서 편지를 쓴 겁니다. 왜 편지를 썼느냐? 편지를 썼다라고 하는 거는 그들에게 꼭 해줄 말이 있기 때문에 편지를 쓰게 된 거죠. 고린도의 교회에 어떤 상황이었느냐?
고린도 교회에 조금 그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 고린도 교회는 또 여러 가지 장점들이 굉장히 많았던, 장점들이 많았던 교회가 바로 그 고린도 교회입니다. 다양한 은사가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에 방언의 은사가 있었습니다. 또 신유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도 있었고 지혜와 지식의 은사도 그 고린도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굉장히 풍성한 교회였던 거죠. 막 방언으로 기도도 하고 또 기도를 하면 막 사람들이 병이 낫는 일들도 일어나게 되고 또 말씀을 잘 전하고 또 말씀을 잘 듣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그러니 고린도 교회는요 굉장히 잠재력이 많았던, 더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여러 조건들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여러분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 은사가 여러분 뭐냐는 거예요. 은사. 하나님께서 각 사람들에게 주신 달란트가 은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달란트와 은사를 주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은 왜 각 사람들에게 은사를 주었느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라 라고 해서 그렇게 은사를 주신 거죠. 그러니 내가 가진 은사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교회의 유익과 덕을 세우기 위해서 사용하라 라고 은사를 주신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이 은사를 어떻게 사용했느냐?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 은사를 사용한 거예요. 내가 은사 받았다는 거예요. 내가 방언 받았다는 거예요. 이거를 자랑하고 드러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나는 방언 받았다. 근데 너는 방언 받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나는 신유의 은사를 받았어. 근데 너는 신유의 은사 받았니? 서로 비교하고 따지기를 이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받은 은사가 네가 받은 은사보다는 낫다라고 하는 이런 비교. 그러니까 받은 사람은 약간의 우월의식에 빠지고 받지 못한 사람은 열등감에 빠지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생겨나게 된 겁니다. 교회 안에 보면 여러분 방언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방언. 뭐 우리 교회도 계실 수 있고 또 다른 교회들도 뭐 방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방언의 은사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 더 많이 오랫동안 또 깊게 들어가는 그런 기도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어제 그 목사님을 통해서 본인이 섬겼던 교회에 대한 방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셨잖아요. 저도 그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우리 여러분 그 기도회를 마친, 예배를 마친 다음에 기도회를 이렇게 하잖아요. 기도할 때 찬양을 크게 이렇게 틀어드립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내가 기도에 집중하라고 이렇게 찬양을 여러분께 틀어드리고, 다른 분들의 기도가 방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또 음악을 이렇게 찬양을 틀어드리죠. 그런데 그 예전에 했던 교회에 어떤 한 분이 방언을 너무 크게, 정말 너무 크게, 뭐 우리 교회보다 훨씬 큰 본당이었는데 너무 크게 막 그 음악 찬양 소리를 뚫고 나올 정도의 소리를 가지고 마치 막 너무 크게 이렇게 방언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그 옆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피해 도망가는, 도저히 나는 기도가 할 수 없겠다, 너무 시끄러워서 기도가 할 수 없겠다. 방언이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괜찮습니다. 또 교회 혼자 있을 경우에 뭐 큰 소리로 방언해도 괜찮고, 또 골방에 있을 때 얼마든지 큰 소리로 방언으로 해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다 같이 모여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그 방언을 좀 절제할 그럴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도 배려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서로에게 대한 사랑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또 고린도 교회에 방언의 문제만 있었던 게 아니고 이런 문제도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교회 안에 파가 이렇게 생겨난 거예요. 나는 바울파다. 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바울파야. 나는 바울파. 나는 말씀을 가르침을 받았던 아볼로파다라고 이야기하고, 누구는 또 게바파. 이런 파들이 교회 안에 생겨나게 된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여러분 이런 거죠. 나는 목사님 파야. 나는 장로님 파. 나는 권사님 파. 막 이렇게 해서 교회가 파가 나눠져서 서로가 싸우게 되어지는. 여러분, 싸우는 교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여러분 아세요? 저도 어린 시절에 조그만 개척교회를 다녔는데 그 개척교회에서도 파가 나눠서 싸움이 일어났던 그런 교회를 제가 한번 다녀봤습니다. 예배를 잘 드려요. 예배를 잘 드리고 나서 목사님 파, 장로님 파, 권사님 파끼리 막 서로 싸우는, 어린 나이였는데도 왜 어른들이 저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 싸움을 하실까? 아니, 교회가 왜 저럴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던 그런 기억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나는 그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가 해야 될 말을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 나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가 해야 될 말은 반드시 해야 직성이 풀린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용기 있어 보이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의로워 보이는 그런 사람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달리 생각을 해보면 나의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가 할 말을 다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주위 사람 과 상황을 절대로 고려하지 않고 상관하지 않고 내 하고 싶은 말만 다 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사람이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거나 다른 지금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내 이야기만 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어져요. 다른 사람에 대한 절제, 이해, 배려 전혀 없는, 그렇게 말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게 되어지는 일들이 교회 안에 생겨나게 되는 거죠. 물론 여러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분들이 상처를 받더라도 반드시 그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교회 안에 생겨나기도 해요. 이런 경우죠. 어떤 경우냐? 교회 안에 있는 질서를 깨뜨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 어떤 모임에 가면 자꾸 다툼을 일으켜요. 어떤 모임이나 또 공동체에 들어가면 자꾸 분열을 일으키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들어가면 파를 만들고 서로 싸우게 만들고 공동체를 어지럽혀 만드는 그런 사람. 또 신천지나 이단 같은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 들어올 경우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랑이니까 다 이해해주고 기다려주고, 그렇지 않죠. 공동체를 어지럽히거나 깨거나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 잘못된 이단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가만두면 안 됩니다. 상처가 되더라도 그들에게 해야 될 말을 해야 되는, 그것이 올바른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은 어떤 거예요? 불의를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 고린도전서 13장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해를 여러분 하셔야 돼요. 바울은 왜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만 했는가? 너희가 받은 은사가 많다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정말 중요한 것이 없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보세요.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하는데 계속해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말씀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너희가 지금 많은 은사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중요한 한 가지가 빠져 있다. 그것은 무엇이다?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교회를 향한 사랑, 그리고 옆에 있는 성도들을 향한 그 사랑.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에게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너희가 많은 은사가 있고 많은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그냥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고 그렇게까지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물놀이 할 때 꽹과리 아시잖아요. 그게 다 같이 어우러져 소리가 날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혼자 막 꽹과리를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듣기 싫고 얼마나 시끄러운지. 그런 일과 다를 것이 없다. 사랑이 없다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울리는 꽹과리와 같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늘 4절부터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사랑이 나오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아야 된다. 사랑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15가지의 항목을 들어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쫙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오늘 읽었던 우리 이 사랑은이라고 하는 이 사랑에도 여러분 특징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이 사랑은 어떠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 사랑은 전부 다 동사로, 다 동사예요. 움직임이고 행동을 요구하는 동사를 사랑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하늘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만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고 예수님이 직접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신 겁니다. 내려오셔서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해서 사람들을 찾아다니셨어요. 갈릴리로, 나사렛으로, 가버나움으로, 벳새다로, 베다니로, 예루살렘으로 계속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사랑의 수고를 예수님이 놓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리고 끝내 십자가를 지시는 사랑, 끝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는 그 사랑, 끝까지 견디는 그 사랑의 모습을 예수님이 직접 보여주신 겁니다. 사실 예수님은 처음부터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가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잡으러 온 로마 군사들을 막으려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칼을 뽑아들었어요. 그리고 말고의 귀를 칼로 잘랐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잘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오히려 말고의 귀를 붙여주는 그 일을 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내가 12군단이나 되는 천사들을 부를 수도 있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신 거죠. 왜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느냐? 내가 잡혀가야지만, 내가 십자가에 달려야만, 내가 죽어야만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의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신 겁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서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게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새가족분이 우리 교회에 왔어요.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어떤 새로운 환경에 가면 여러분 어떠세요? 뭐 새로운 분이 우리 교회에 오는 것과 같이 우리가 새로운 환경에 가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눈도 열리고 귀도 열리고 오감이 다 살아나죠. 왜? 내가 새로 간 그곳의 분위기를 빨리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신경이 다 예민해집니다. 새로운 분들이 교회에 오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우리 안에서 파가 생겨서 막 싸우고 있다면, 막 우리끼리 다투고 큰 소리가 난다면, 와, 이 교회 진짜 사랑이 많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 아니 무슨 교회가 이러냐? 아니 자기들끼리 싸우고 큰 소리 내고 다시는 그 교회에 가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마음을 여러분 갖지 않겠습니까? 우리끼리 사랑하지 않는데 새 가족을 사랑할 수 없는 거죠. 우리끼리 사랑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의 말씀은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에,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조금 있으면 나를 배신할, 나를 버리고 갈 그 제자들의 발을 사랑의 마음으로 씻기면서 끝까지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그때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우리끼리 먼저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부터 사랑을 하는 겁니다. 그 사랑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 이 사랑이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 여러분 이렇게 한번 읽어볼게요. 이 사랑은이라고 하는 이 말씀 속 대신 예수님을 한번 넣어서 오늘 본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절 말씀부터 한번 볼게요, 여러분. 4절. 사랑은 오래 참고에 사랑을 빼고 예수님을 한번 넣어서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떠세요? 사랑은이라고 하는 말씀 대신에 예수님을 넣어 읽어도 아무런 어색함이 없는 거죠. 왜? 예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랑은이라고 하는 말 대신 내 이름을 좀 넣어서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내 이름을 넣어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준이는 오래 참고 한준이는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한준이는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이어야 되느냐? 2025년도 말씀을 듣고 또 사랑으로 전하는 복음의 빛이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시작하는 우리가 무엇부터 해야 되느냐? 우리끼리 먼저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부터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 교회, 그리고 그 사랑이 풍성해져서 교회 밖으로 나가는 그런 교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모습이 교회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그 일을 감당하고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